안녕하세요, Ori,Boda입니다. 오늘은 이걸로 폰 케이스를 꾸며볼 건데요. 디자인을 보시고 딱 눈치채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건 세림님과 지지플래닛님이 함께 만드신 폰 케이스 꾸미기 세트예요. 안에는 그립톡하고 스티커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는 따로 또 구입한 게 있는데요. 사이트에 들어갔더니 예쁜 게 너무 많아서 구매했어요. 일단 이거부터 보여드릴게요. 먼저 이 돔송은 서비스로 주신 것 같아요. 제가 보라색을 좋아하는데 잘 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건 떡매인데요. 제가 딱 이런 떡매가 필요해서 보던 와중에 있어서 구입을 했어요. 장수도 많고 가격도 괜찮아서 구입을 했습니다. 디자인은 다 똑같아요. 마지막으로 안경 닦기. 제가 안경을 쓰는데요. 지금 쓰고 있는 건 너무 오래 써서 먼지랑 기름기가 좀 낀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하나 구입할까 하던 와중에 마음에 딱 드는 게 있어서 구입을 했습니다. 짠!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이 체리가 너무너무 귀여워서 보자마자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메인인 폰케이스 꾸미기를 할 건데요. 일단 구성품을 알려드릴게요. 이 스티커는 세림님 에디션 문구를 사면 보너스로 들어있던 스티커인데요. 이걸 12개를 다 모으면 선물을 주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이번에 지지플래닛님 인스타에 들어가 보니까 다이어리를 주셨더라고요. 부러웠습니다. 그리고 안에는 그립톡, 연보라가 정말 정말 예쁘죠? 이렇게 메인 스티커가 3장이 들어있는데요. 아마 컨셉에 따라서 꾸미라고 이렇게 3장을 넣어주신 것 같아요. 저는 이거 3개 중에 이 스티커 3장을 살짝살짝 섞어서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폰케이스 꾸미기를 위해서 산 투명 케이스예요. 이게 지금 쓰고 있는 케이스인데요. 많이 노랗게 변했죠? 이렇게 비교해보면 딱 티가 나요. 그래서 얼른 꾸며주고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뒷장을 보시면 주의사항과 꿀팁이 적혀있어요. 그래서 이걸 참고해서 해보도록 할게요. 제일 먼저 알려주신 꿀팁대로 가장 큰 몸통 스티커를 이 케이스 위에 부착해줄게요. 저는 그립톡이 하트다 보니까 메인 스티커도 하트로 붙여주겠습니다. 스티커가 엄청 두껍고요. 재질이 엄청 좋아요. 이거를 가운데에 잘 붙여줍니다. 이렇게 붙였으면 이 케이스에 맞춰서 폰에다가 스티커를 붙여야 돼요. 안경 닦기로 잘 닦아줄게요. 깨끗하게 됐으면 이 폰 케이스에 붙인 스티커랑 잘 맞춰서 한번 꾸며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해서 폰에다가 스티커를 다 붙여봤고요. 케이스를 껴줄게요. 짠! 너무 예쁘죠? 제가 마음대로 꾸밀 수 있어서 더 예쁜 것 같아요. 여기다가 이 가운데에 그립톡을 붙여줄 거예요. 그립톡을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 스티커를 떼고 짠! 이렇게 붙여줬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어때요? 정말 예쁘죠? 그리고 이 세트가 좋은 점이 제가 원하는 대로 꾸민 거니까 더 애착이 가기도 하고, 꿀팁으로 케이스에 데코 스티커를 붙이는 게 아니라 폰에 붙이는 걸 추천해 주셨잖아요. 그래서 이 실리콘 케이스가 좀 누래져도 케이스만 바꾸면 되니까 정말 정말 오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폰 케이스 꾸미기를 해봤는데요. 이 디자인 말고도 지지플래닛님 사이트에 가시면 예쁜 게 정말 정말 많으니까요. 꼭 한번 들려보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안녕!